용띠 여러분, 귀중한 천기를 오늘 공개합니다. 이공이오 년은 용띠가 십이 년 만에 맞이하는 극강의 운세 상승기입니다. 특히 오십이 년생, 육십사 년생, 칠십육 년생, 팔십팔 년생 용띠 여러분들께 천상의 복록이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은 소만에서 망종으로 향하는 이십사 절기의 특별한 시기로 하늘의 문이 열리고 용띠의 왕성한 기운이 천상으로부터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신성한 기운이 여러분의 사주팔자에 강력한 변화를 일으키고 있어요. 특히 재물운과 귀인운이 놀랍게 상승하는 특별한 시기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용띠 여러분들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을 특별한 행운의 숫자와 재물복 상승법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정보는 용띠만을 위한 천기이니 끝까지 놓치지 말고 시청해주세요. 시작하기 전 여러분의 태어난 연도와 소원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용띠의 기운이 모이면 소원 성취의 복록이 더욱 강해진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부처님의 가호와 용왕신의 보살핌이 댓글을 통해 더욱 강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은 용띠에게 황금용의 해라고 불릴 만큼 특별한 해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고생하며 막혔던 운로가 이제 완전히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올해는 천궁에서 용자리를 비추는 북두칠성의 힘이 강해져 귀인을 만나고 재수가 트이는 영험한 해가 될 것입니다. 용은 십이지신 중에서도 가장 강력하고 신성한 기운을 가진 영물입니다. 용띠는 타고난 리더십과 뛰어난 직감력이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기회를 잘 포착하고 활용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몇 년간은 용띠에게 역풍이 불고 운수가 막히는 시기였습니다. 다행히 올해는 천간지지의 조합이 용띠에게 특별히 좋은 방향으로 작용하여 용왕신의 가호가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음력 오월부터 낸 삼재의 기운이 완전히 물러나고 천덕의 힘이 강해져 금전운의 물결이 밀려올 것입니다. 오십이 년생 임진년 용띠 여러분, 올해는 노년 복덕이 활짝 피어나는 해입니다. 소만에서 망종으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여러분의 사주에 재성이 자리잡아 지난 세월 동안의 노고가 큰 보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특히 건강 쪽으로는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용띠의 강한 기운으로 인해 혈기가 상승할 수 있으니 마음을 차분히 하고 정기적으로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될 수 있으면 정한수를 떠놓고 아침마다 동쪽을 향해 용왕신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재물운은 매우 안정적이면서도 상승세를 보일 것입니다. 특히 망종절기를 지나면서 선조들의 음덕으로 인한 예상치 못한 재물의 유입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횡재보다는 꾸준한 관리가 중요하니 오 일마다 새벽에 용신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육십사 년생 갑진년 용띠 여러분, 올해는 직장운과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망종절기가 다가오면서 특히 사업이나 투자 쪽으로 천상의 도움을 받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육십사 년생은 특히 올해 용덕의 기운을 받게 되어 집안의 든든한 기둥으로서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가정 내에서는 집안의 중앙에 맑은 물 한 그릇과 쌀을 놓고 매주 목요일 아침에 용왕신께 공양하면 가정의 평안과 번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용띠의 강한 성격으로 인해 과로할 수 있으니 적절한 휴식과 함께 물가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용은 물의 기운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물의 정화 에너지가 건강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재물운은 큰 상승세를 보이겠지만 용신을 잘 모셔야 합니다. 재물 앞에서 욕심을 부리지 말고 나눔의 미덕을 실천하세요. 집안의 북동쪽에 푸른 보석이나 용 장식품을 두고 매달 보름에 향을 피워 기원하면 재물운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칠십육 년생 병진년 용띠 여러분, 올해는 인생의 전성기를 맞이하는 해입니다. 망종절기를 지나면서 운명의 물줄기가 크게 바뀌고 새로운 기회와 성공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칠십육 년생 용띠는 올해 천기의 기운을 받아 사업운과 승진운이 크게 호전될 것입니다. 하지만 겁재의 기운도 함께 있어 금전관리에서 신중함이 필요하니 큰 지출을 할 때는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지갑에 작은 용부적을 두고 날마다 세 번 어루만지면 재물 손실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직업면에서는 큰 성과가 예상됩니다. 지금까지의 노력이 인정받아 승진이나 좋은 제안이 올 수 있습니다. 태백의 별이 용띠의 관록궁을 비추고 있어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건강면에서는 심장과 혈관 건강에 특히 주의하세요. 망종절기에 들어서면서 체내 열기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매일 저녁 찬물로 손목을 씻고 깊은 호흡을 칠 번 하면 기혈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팔십팔 년생 무진년 용띠 여러분, 올해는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망종절기를 지나면서 새로운 도전과 성공의 기회가 연이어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팔십팔 년생 용띠는 올해 용신의 특별한 가호를 받아 창업이나 새로운 사업에 매우 유리한 운세입니다. 타고난 추진력과 리더십이 빛을 발할 때가 왔습니다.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는 전날 밤 용왕신께 성공을 기원하며 정성껏 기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도 상당히 좋은 기운을 타고 있습니다. 올해는 진정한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으며 기혼자의 경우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부부의 화합을 위해 침실에 작은 용 조각품을 두면 좋은 기운이 더해집니다. 재물운 측면에서는 투자와 부동산에 특별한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급한 결정보다는 충분한 검토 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 전에는 반드시 동쪽을 향해 명상하며 마음을 맑게 한 뒤 결정하세요. 이제 용띠 여러분 모두에게 해당하는 재물운과 투자에 관한 좀 더 구체적이고 영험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용띠의 이천이십오 년 재물운은 황금용의 축복, 무한한 풍요라는 천상의 보살핌을 받게 됩니다.
용띠의 타고난 기백과 추진력이 재물을 끌어당기는 황금의 해가 될 것입니다. 첫째, 올해는 특별히 용왕신이 용띠를 보호하고 있어 부동산과 장기 투자에 유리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충동적인 결정은 피하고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중요한 투자를 하기 전에는 꼭 용신께 기도하고 마음을 맑게 한 뒤 결정하세요. 용왕의 지혜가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 이제 각 연령대별로 더 구체적인 건강관리법과 인간관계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임진년 용띠 여러분, 올해는 토정비결로 보면 용이 승천하니 만사형통하리라 위궤를 얻었습니다. 건강과 장수의 복이 함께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사주의 인성과 비견이 함께 모여들어 몸과 마음의 안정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용띠의 강한 기운으로 인해 혈압과 심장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매일 아침 동쪽을 향해 심호흡을 십 번 하고 미지근한 물에 소금 한 꼬집을 타서 마시면 기혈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너무 격렬하지 않게 하되 물가 산책이나 가벼운 수영이 특히 좋습니다. 용은 물의 정령이므로 물의 기운이 건강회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운동 전에는 용왕신께 건강을 기원하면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가족 중심의 화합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손주들과의 관계가 각별해지며 가족 모임에서 중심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음력 칠월과 시월에는 가족 경사가 있을 수 있으니 기대해보세요. 육십사 년생 갑진년 용띠 여러분, 올해는 사주팔자에 천록지복의 운세로 하늘의 록과 땅의 복이 함께하는 시기입니다. 건강운이 상당히 좋은 해입니다. 특히 간과 담 기능이 활성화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소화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매일 저녁 따뜻한 차를 마시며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습니다. 특히 용정차나 보이차가 용띠에게 특별히 좋은 효과를 줍니다. 직장에서의 인간관계가 크게 개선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동료나 상사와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으며 이는 승진이나 좋은 기회로 이어질 것입니다. 중요한 만남 전에는 파란색 옷을 입거나 파란색 소품을 지니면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배우자와 함께하는 여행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집안의 중앙에 용장식품을 두면 부부 화합에 도움이 됩니다. 칠십육 년생 병진년 용띠 여러분, 올해는 천시지리, 천시지리, 위 운세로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진 시기입니다. 건강과 활력이 넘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운동을 통한 체력 증진이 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등산이나 암벽 등반 같은 도전적인 운동이 용띠의 기상에 잘 맞을 것입니다. 하지만 무리하지 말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세요. 운동 전후에는 반드시 충분한 스트레칭을 하고 부상 방지를 위해 보호 장비를 착용하세요. 목과 어깨 부위의 근육 긴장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장시간 같은 자세로 일하는 것을 피하고 틈틈이 목 돌리기와 어깨 운동을 해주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 목 뒤쪽을 따뜻한 수건으로 찜질하면 도움이 됩니다. 사업과 직장에서의 인맥이 크게 확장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파트너십이나 중요한 계약 기회가 많이 찾아올 것입니다. 귀인은 주로 서쪽이나 북서쪽에서 나타날 가능성이 높으니 그 방향 지역의 사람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세요. 팔십팔 년생 무진년 용띠 여러분, 올해는 청룡승천, 청룡승천, 위 운세로 젊은 용의 기상이 하늘로 치솟는 시기입니다. 건강과 활력이 최고조에 달할 것입니다. 신체적으로는 매우 건강한 시기이지만 정신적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새로운 도전과 변화가 많아 심리적 부담이 있을 수 있으니 명상이나 요가를 통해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세요. 매일 밤 잠들기 전 감사 인사를 세 가지씩 마음속으로 되새기면 정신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연애운이 특히 활발한 시기입니다. 미혼자는 운명적인 만남이 기다리고 있으며 기혼자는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물가 데이트나 수상 스포츠를 함께 즐기면 관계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직장에서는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팀을 이끄는 역할을 맡게 되거나 중요한 프로젝트의 책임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하 직원들과의 관계에서는 엄격함과 따뜻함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띠 여러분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건강과 인간관계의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용의 호흡법을 실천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동쪽을 향해 서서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을 칠 번 반복하세요. 이는 용의 기운을 체내에 충전하는 방법으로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물의 정화 에너지를 활용하세요. 용띠는 물과 특별한 인연이 있으므로 가능한 한 깨끗한 물을 많이 마시고 주기적으로 샤워나 목욕을 통해 몸과 마음을 정화하세요. 특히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는 따뜻한 물에 소금을 넣고 족욕하면 효과적입니다. 셋째, 용띠의 행운 색상인 청색과 금색을 활용하세요. 중요한 만남이나 건강이 염려될 때 이 색상의 옷을 입거나 소품을 지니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정기적인 사회봉사를 실천하세요. 용띠는 리더의 운명을 타고났으므로 다른 사람을 도우는 일을 통해 자신의 덕을 쌓고 건강과 인복을 늘릴 수 있습니다. 월 일 회 이상 봉사활동에 참여하면 운세가 더욱 상승할 것입니다. 다섯째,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용띠의 강한 성격으로 인해 때로 가족을 소홀히 할 수 있는데 가족의 화합이야말로 모든 복의 근본입니다. 정기적인 가족 모임을 통해 사랑과 관심을 표현하세요. 이러한 건강과 인간관계 관리법을 일상에서 실천하면 용띠 여러분의 타고난 카리스마와 리더십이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건강한 몸과 따뜻한 인간관계는 큰 성공을 이루는 기본 토대임을 기억하세요. 용띠 여러분의 연애운과 특별한 개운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공이오 년은 용띠에게 사랑의 기운이 특별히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오십이 년생 임진년 용띠 여러분, 올해는 가족 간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손주들과의 특별한 인연이 맺어지며 자녀들과의 관계도 한층 개선될 것입니다. 음력 팔월과 십일월은 가족의 경사가 있을 수 있는 달입니다. 이때 집안에 용조각품이나 청색 물건을 놓으면 좋은 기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또한 올해는 오래된 친구들과의 재회도 기대할 수 있어 과거 인연이 다시 찾아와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육십사 년생 갑진년 용띠 여러분, 올해는 부부관계가 황금기를 맞이하는 해입니다. 배우자와의 이해가 깊어지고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소중해질 것입니다. 특히 여행이나 새로운 취미를 함께 시작하면 관계가 한층 발전합니다. 물가 여행이나 온천 여행이 특히 좋으며 부부가 함께 용왕신께 기도하면 더욱 깊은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침실에 작은 용 한 쌍 장식품을 두면 금실이 더욱 좋아집니다. 칠십육 년생 병진년 용띠 여러분, 올해는 연애운이 절정에 이르는 해입니다. 미혼자는 운명적인 만남이 기다리고 있으며 기혼자는 제이의 신혼처럼 달콤한 시기를 보낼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은 물과 관련된 장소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강변, 호수, 바닷가 등에서의 만남을 주목하세요. 데이트할 때는 청색이나 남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좋은 인연이 발전할 수 있으니 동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세요. 특히 수요일과 토요일에 만나는 사람들과 좋은 인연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팔십팔 년생 무진년 용띠 여러분, 올해는 사랑과 결혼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해입니다. 연애 중인 분들은 결혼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미혼자는 평생의 반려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음력 유월과 구월 이 사랑의 절정기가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만남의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소개팅이나 미팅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프로포즈를 계획 중이라면 물가에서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용띠는 물의 정령이므로 물의 축복을 받아 더욱 의미 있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용띠 여러분 모두를 위한 특별한 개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용의 승천의식을 실천하세요. 매월 보름날 밤, 맑은 하늘을 바라보며 자신의 소원을 마음속으로 세 번 되뇌이세요. 그리고 용왕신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 소원 성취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둘째, 물의 정화의식을 활용하세요. 매주 일요일 아침, 깨끗한 물에 소금 한 꼬집을 넣고 손을 씻으며 모든 액운은 사라지고 행운만 남기소서 라고 기원하세요. 이는 한 주간의 나쁜 기운을 씻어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용의 보물함을 만드세요. 작은 청색 상자에 동전 일곱 개와 용 모양 장식품을 넣어 침실 북동쪽에 두세요. 이는 재물과 사랑운을 동시에 끌어당기는 강력한 부적 역할을 합니다. 넷째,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용신기도법을 실천하세요. 동쪽을 향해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아 용왕신께 도움을 청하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매달 첫째 주 금요일에는 선행을 베푸세요. 작은 도움이라도 다른 사람을 위해 베푸는 마음이 용띠의 덕을 쌓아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여섯째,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세요. 계곡물, 폭포, 비소리 등은 용띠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새로운 영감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곱째, 집안 인테리어에 용 관련 소품을 활용하세요. 현관에는 작은 용 조각품을, 거실에는 용 그림을, 침실에는 청색 소품을 배치하면 집안에 좋은 기운이 가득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용띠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겸손함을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용은 강력한 힘을 가진 영물이지만 그 힘을 남을 위해 사용할 때 진정한 존경을 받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상승하는 운세를 바탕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리더가 되어주세요. 용띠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 이 사랑과 성공, 건강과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용띠만의 특별한 행운 숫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천백칠십오 회 로또에서 삼, 사, 육, 팔, 삼십이, 사십이 번이 당첨되었는데 이는 용띠에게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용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여러분에게 황금용의 기운이 내려와 특별한 숫자들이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숫자들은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 그리고 용띠의 운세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영험한 숫자들입니다. 오십이 년생 임진년 용띠 여러분의 행운 숫자는 일, 칠, 십이, 이십오, 삼십삼, 사십사입니다. 이 숫자들은 임진년의 천간지지와 오행속성이 조화를 이루는 숫자들로 특히 일과 칠은 용띠, 왕성수입니다. 이 숫자들이 포함된 조합은 용왕신의 특별한 가호를 받아 큰 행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육십사 년생 갑진년 용띠 여러분의 행운 숫자는 이, 구, 십육, 이십사, 삼십오, 사십일입니다. 갑진년에 천덕수와 연결되어 있어 특별한 행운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와 구는 갑진년 용띠의 복명수로 타고난 운명과 직결된 숫자입니다. 직감이 이끄는 대로 이 숫자들을 활용해보세요. 칠십육 년생 병진년 용띠 여러분의 행운 숫자는 삼, 팔, 십오, 이십칠, 삼십육, 사십삼입니다. 병진년에 귀인수와 조화를 이루는 숫자들로 삼과 팔은 특히 강력한 재물복을 상징합니다. 이 숫자들은 용의 승천 기운을 담고 있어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팔십팔 년생 무진년 용띠 여러분의 행운 숫자는 오, 십일, 십팔, 이십육, 삼십칠, 사십오입니다. 무진년에 청룡수와 연결되어 있어 젊은 용의 기상과 추진력을 상징합니다. 특히 오와 십일은 성공과 성취를 의미하는 숫자로 새로운 도전에서 큰 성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용띠 여러분께 특별한 개운 숫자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여러분의 행운 숫자 중 하나를 선택해 그 숫자만큼 심호흡을 하세요. 예를 들어 칠을 선택했다면 깊은 호흡을 칠 번 하고 결정하면 용신의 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지갑에 여러분의 행운 숫자를 적은 작은 종이를 넣어 다니세요. 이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강력한 부적 역할을 합니다. 셋째, 전화번호나 비밀번호를 만들 때 행운 숫자를 포함시키면 일상에서 지속적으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로또나 복권을 구매할 때는 물가에서 구매하거나 구매 전에 손에 물을 묻히고 구매하면 용의 기운이 더해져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다섯째, 행운 숫자 조합으로 복권을 구매할 때는 구매 전날 밤 용왕신께 기도하고 당첨되면 일부를 선행에 쓸 것을 약속하세요. 이런 서원이 천상의 도움을 받는 비결입니다. 용띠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 총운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용띠에게 십이 년 만에 찾아오는 대운상승기입니다. 재물운, 건강운, 연애운 모든 면에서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특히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오십이 년생 임진년 용띠는 노년의 안정과 가족의 화합을 이루는 복된 해가 될 것입니다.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시고 가족과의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세요. 육십사 년생 갑진년 용띠는 직장에서의 성과와 가정에서의 행복을 모두 잡는 완벽한 해가 될 것입니다. 부부관계에 더욱 신경 쓰시고 새로운 투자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칠십육 년생 병진년 용띠는 인생의 전성기를 맞아 모든 면에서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바탕으로 더 큰 꿈에 도전해보세요. 팔십팔 년생 무진년 용띠는 새로운 시작과 변화의 해로 용기 있는 도전이 큰 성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연애와 결혼, 사업 모든 면에서 좋은 결실을 맺으세요. 마지막으로 용띠 여러분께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용은 하늘과 땅을 잇는 신성한 존재입니다. 여러분도 이번 해에 받는 큰 복을 혼자만 누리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 나누어 더 큰 덕을 쌓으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 용띠 여러분의 삶이 황금빛으로 빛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용왕신의 가호가 항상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용띠 여러분의 운세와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운세나침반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띠의 운세와 특별한 행운 정보를 준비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대박 행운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